이번 시간에는 돈과 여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돈과 여자는 같다. 돈이 있으면 여자가 오고 돈이 없으면 여자가 도망간다. 미인을 차지하려면 미인을 쫓아다니는 게 아니라 돈을 쫓아가야 한다. 그러면은 미인은 부수적으로 따라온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여자하고 돈과 같다는 말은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주역에서는 뭐냐 하면은 물과 땅을 갖다가 여자라 그럽니다. 여자는 뭡니까? 물과 땅의 특성에 따라 만들어지고 물과 땅의 대표 선수라 그랬죠. 또 주역에서는 물과 땅을 갖다가 돈이라 그럽니다. 명리학에서도 물과 땅을 돈이라 그럽니다. 물과 땅은 여자하고 같다고 그래요. 풍수지리에서도 물과 땅을 갖다가 여자라 그럽니다. 그리고 물과 땅을 갖다가 돈이라 그럽니다. <clears throat> 자, 주역 명리학 풍수지리를 갖다가 깊고 넓고 크게 이해를 못하신 분들은 약간 이견을 달 수 있는데 그거는 공부를 더 하시고, 하여튼 주역 명리학 풍수지리 이 역학에서는 여자는 물과 땅의 특성을 따라 만들어졌고 물과 땅의 대표 선수가 여자고 땅과 물이 곧 돈이고 여자는 돈하고 같다, 이겁니다. 이해 못해서 겪거나 반론을 하고 싶으면 공부를 더 하세요. 남자가 미인을 보면은 실험을 해보니까 <clears throat> 전두엽이 마비된다 그래요. 정신을 못 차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꽃뱀한테 당하고, 뭐 꽃뱀한테 당하는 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미인한테 넘어가 가지고 나라 경국지식 나라까지 망하게 한 사람이 많죠. 우리나라 뭐 주양부터 시작해서 뭐 연산군 많죠. 이거와 마찬가지로 남자가 미인을 보면은 헷가닥 해버리듯이 여자도 돈을 보면은 정신이 나가버려요. 헷가닥 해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유명 절세 인기 미녀 연예인들이 돈만 있다 그러면은 그 사람이 전과자든 깡패든 양아치든 사기꾼이든 가리지 않고 시집을 가죠. 시집을 갖고 나서 자기 가진 돈 다 틀리고 뭐 얻어 터지고 또 자기 명의로 사채까지 내고 그 사채빚 갚고 이러죠.
이 여자가 왜 돈이 있으면은 여자가 오고 돈이 없으면 여자가 도망을 가는가? 여자가 돈을 갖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여자가 돈 냄새를 갖다 가지고 기막히게 맡아. 돈 냄새를 기막히게 맡고 돈 냄새 맡고 옵니다. 또 두 번째 원리는 어떠냐면 대형 자석에, 이게 대형 자석이면은 이 작은 못이 이렇게 날라와 시공을 초월해서 날라와 붙습니다. 이거는 뭐 베트남에서도 날라오고 뭐 라오스에서 날라오고 캄보디아에서 날라오고 우크라이나에서도 날라옵니다. 이게 러시아에서도 날라오고, 여기서 거리가 얼마입니까? 그 시간 공간을 초월해서 막 날라오더라. 큰 대형 자석에 작은 못이 날라와서 붙듯이, 또 아주 그 개가 맛있는 냄새를 맡고 그걸 쳐다보듯이 찾으러 오더라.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돈이 생기고 벌리는 시기가 되면은 반드시 여자가 같이 따라옵니다. 그리고 돈이 나가고 없어지면은 여자도 도망간다. 우리나라 여자들 다른 아닙니다만 대다수가 남자가 돈 없거나 사업만 하고 이러면은 다 도망가 버리거나 이혼하죠. 그렇게 하면서 뭐 자기들은 뭐 매매혼을 반대한다 그러죠. 자기들이 가장 매매혼을 갖다가 중요시하면서 뭐 돈 보면 헷가닥 해버리죠. 남자들이 어리고 예쁜 여자 보면은 헷가닥 한다고 욕하면서 자기들이 돈 보고 헷가닥 하는 것은 나쁘다 생각 안 하죠. 뭐 국제결혼이라든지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결혼에 대해서 뭐 매매혼이다 그러고 온갖 비난을 다 하면서 자기들이 남자 전혀 사랑도 고려하지 않고 남자 조건만 고려하고 또 조건 그지 결혼하지 않고 상대방 전과자든 사기꾼이든 양아치든 깡패든 돈만 있다 그러면은 앞에서 그냥 자빠지고 기절해버리는 이런 현상을 노출하고 있죠. 그러면서도 내로남불이라서 전혀 반성을 안 하죠. 그런데 자, 법사님, 아니 뭐 역학에서는 여자가 돈하고 같다 그러고 돈이 생기면 여자가 부수적으로 딸려오고 냄새 맡고 딸려오고 대형 자석에 못이 날아와 붙듯이 놀아와 붙고 돈이 없으면 여자가 도망가 버린다. 이거 진짜입니까? 책에서만 그런 거 아니에요? 너무 편협된 생각 아닙니까? 이렇게 물을 수가 있죠. 야, 이 양반아, 이 진짜야. 내가 뭐 당신들한테 거짓말 해가 뭐 남는 게 뭐가 있어. 나 거짓말을 뭐 하는 거 안 좋아해.
진짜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주위에서도 이런 걸 수도 없이 봤을 것이고, 그리고 인생을 조금 살아신 분들, 인생 살았다고 해서 무조건 무슨 경험이 생기고 지혜가 생기고 뭐 통찰력이 생기고 철학이 생기는 건 아니죠. 인생을 제대로 살아야 되지. 생각을 많이 해야 되고 바르고 살려고 해야 되고 관찰력이 좋아야 되고 발전하려고 노력해야 나이 들수록 부패가 일어나는 게 아니고 성숙이 일어나고 발효가 일어나고 지혜가 생기고 통찰력이 생기죠. 이런 사람들은 알 것이라. 이게 사실이라는 것을. 그리고 또 뭐냐면 또 이 특성이 있어요. 모든 것은 우리는 중력이 있기 때문에 위에서 밑으로 흐르거나 떨어지죠. 근데 중력을 거스리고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게 있어. 땅이 산으로 솟구치는 게 있어. 이게 뭐냐 하면은 여자들의 상향 본능, 신데렐라 본능, 하이퍼가미 본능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은 위에서 밑으로 흐르고 위에서 밑으로 떨어지지만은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게 있더라. 그 뭐냐면 딴 두 가지, 돈과 여자다. 돈과 여자는 중력을 거스리고 밑에서 위로 올라갑니다. 자, 부익부 빈익빈이 계속 일어나죠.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자본주의 사회가 아니고 공산주의 사회에서도 부익부 빈익빈이 일어납니다. 예를 들면은 본사가 지방 서울에 있고 지사가 지점이 각 지방에 있다면은 본사는 뭡니까? 진공청소기의 본체죠. 그리고 지방에 있는 지사나 지점은 진공청소기 끝에 있는 빨대죠. 그게 전부 다 어디 갑니까? 지방 지사에 있는 돈이 전부 본부로 다 빨려 들어가죠. 여자들은 돈 냄새를 맡고 돈을 추구하고 작은 못이 큰 대형 자석에 날아가 보듯이 여자는 돈이 있는 곳으로 몰립니다. 어디로 몰리느냐? 대도시로 몰리고 부자한테 몰리고 강자한테 몰리고 선진국으로 몰린다. 자, 앞에서 설명했는 것은 여자가 돈을 쫓아가 냄새를 맡고 또 자석이 끌려가듯이 또 전두엽이 마비돼 가지고 헷갈하고 돈의 앞에 기절해 버리듯이 그런 현상을 이야기했는데, 이번엔 반대로 여자 자체가 돈이기 때문에 또 여자 자체가 자석이 될 수 있죠.
여자가 반대로 이제 여자가 대인 자석이 될 수 있다 이 말이야. 거기에 돈이 또 끌려와요. 그래서 여자가 있는 곳에서는 또 남자가 딸려오고 돈이 딸려와. 왜? 남자는 양이죠. 양이니까 양의 성질을 가진 자석이야. 그리고 음의 성질을 가진 자석이 있으니까 양은 음을 찾아오죠. 꽃과 참 나비와 벌은 꽃을 찾아오죠. 여자는 또 돈이니까 대형 재석에 해당돼서 또 주위에 있는 쇠붙이들을 갖다 끌어당기겠죠. 작은 돈들을 끌어당기겠죠. 그러니까 여자를 모아놓으면은 거기에는 남자들이 돈을 가지고 몰려오게 돼 있다. <clears throat> 그게 뭡니까? 술집이고 창녀촌이죠. 그리고 술집이나 창녀촌은 인류가 있는 이상, 남자가 있는 이상, 여자가 있는 이상 없어질 수 없는 곳이다. 반대로 그렇게 되더라. 그래서 우리 남자들은 여자를 얻으려 그러면은 여자를 쫓아야 되는 게 아니고 돈을 쫓아야 되고, 돈을 모으면은 여자는 부수적으로 그 뭐라 해야 됩니까? <laughs> 그 뭐 전문 용어 생각이 안 나네. 우리 뭐 경상도 말로 뭐 낀가 준다 하는데 그 뭐라 하노? 아, 사은품. 물건 사면은 사은품으로 여자가 딸려와, 옷이 딸려옵니다. 그래서 남자가 미인을 얻고 싶다면은 미인을 쫓아다니는 게 아니고 돈을 쫓아다니면은, 돈을 쫓아다니고 돈을 모으면은 미인과 여자는 사은품 딸려오듯이 딸려오더라. 그래서 우리 청소년들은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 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냐? 옛말에 이런 말이 있어요. 책 속에 돈도 있고 벼슬도 있고 이쁜 여자도 들어있다 그랬습니다. 맞죠? 그리고 우리 성인 남자들은 미인을 차지하고 싶다면은, 결혼을 하고 싶다면은 여자를 쫓아다닐 게 아니라 돈을 갖다가 쫓아야 된다. 그래서 돈이 있으면은 여자는 그 부속품으로, 그 사은품으로 당연히 딸려오더라.